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하세요. 와. 자, 오늘은 오늘 해볼 컨셉은 예, 이제. 그 이런 나무 검을 들고 있는 그런 검사에서 예해가의검사로예 성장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자 일단은 이가복 거치대 를한 다음에 약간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처럼 해야겠죠. 으아, 하나, 하나, 핫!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laughs> 잠깐만. 어, 힘들어? 에이, 열 개만 했는데, 이게 힘들, 힘들냐고요? 아니, 아니, 선생님, 이거. 어! 어! 어, 힘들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이 혈기, 혈기놈을 찾기려면 예. 아, 자, 자고로, 저 여러분들 이거. 산업이 아니라 산업, 평생 이거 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아. 이러지 말고 그냥 양이나 잡아 먹어야겠다. 양이, 양아 일로와. 어. 나한테 밥미쳤서 Je vais a l l 이 네, c 예.. u p e r s u 계속 a petite voiture. e 기다 r o 이검별한 이상사파이다. 이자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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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그 그 전에 그 일반적인 향기한테 죽었던 상인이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지. 로아트. 일단 이런 일반적인 얘기 정도는 과거로 잃은 일반 헬기 정도 한 마리, 한 번에 죽는데, 근데, 우리 구독자 분들한테 보여줘야 될 하이라이트가 있다. 레이, 레이, 너무 걸린다. 아니, 이, 근데 이 와, 이 와중에 레그로 웨이트 뭐, 많이 걸려? 일단 순간에 서그 이렇게 앉야겠다 아, 진짜 무장이랑 싸우기 전에 진짜 체력을 다깎이게 생겼군. 네, 일단 무장이 녀석, 어 나한테 훈출날 준비 좀 해봐라. 네, 훈줄날 준비를 해라. 음, 일단, 평화로움으로 바꾸고 가겠다. 네, 일단, 예, 네, 다시 보통으로 바꿀게요. 예, 네, 진짜 사황이 아니니까.

야.. 일단 너녀석의 체력을 깎는데 이건 일도 아니군 일단 나도 한대와야으니 일단 구멍 가긴 해야겠지 야 무장 어딨어 아..근데 렉.. Yeah, 아 근데 렉이.. 렉이동 장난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컨텐츠를 위해 찾아다녀야 된다. 응, 뭐지? 응. 이 이런 어, 어, 아니, 아니, 뭔데? 그... 그냥 최강의 검사인 나도 이거... 최상급으로 하 네, 그냥 이렇게 해서, 에, 약간 좀, 에, 다른, 그, 뭐, 10년 차 뒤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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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거 하는 사람들처럼 해봤는데요. 렉이 네, 너무 걸려서, 예, 좀, 네, 옛날에선 엄청 짜증이 냈겠네요. 아무튼, 예, 오 영상 그래도, 에, 꽤나 재밌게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빠이!